살림 좀 하시는 분들 한 통씩 꼭 있는 만능 가루. 베이킹소다, 구연산, 과탄산소다, 백우산 언제 어떻게 쓰면 좋은지 이렇게 분류해보면 어떨까요? 얘도 청소 세척용, 얘도 청소용. 언제 어떨 때 뭐로 쓰지? 정답은 없지만 기억하기 쉽게 이렇게 나눠봤어요. 주방용은 베이킹소다, 화장실용은 구연산, 세탁용은 과탄산소다. 아이고 복잡해. 요것만 기억하세요. 저는 이렇게 사용해요. 잔류농약 제거. 과일이나 야채 세척할 때 안전한 성분의 세제를 이용하셔도 좋지만 세제 쓰기 꺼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오렌지 같은 껍질 있는 과일은 볼에 베이킹소다 물 넣고 비비면서 세척해 준 다음 물기를 제거해주면 돼요. 바나나 꼭 씻어 먹어야 하는 거 아시죠? 베이킹소다 한두 스푼 뿌려서 부드럽게 닦아 물로 씻어내기만 하면 돼요. 물기 제거해주고 꼭지 부분을 랩으로 감싸주면 익는 과정에서 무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껍질에 영양분 많다는 사과. 껍질째 드시려면 이렇게 해보세요. 베이킹소다 1, 찬물 10 비율로 섞어 담근 물을 준비해주세요. 과일을 담근 후 손으로 비벼서 세척해주세요. 깨끗한 물에 식초 조금 넣고 세척한 과일을 5분 정도 담가줍니다. 흐르는 물에 과일을 다시 한번 헹궈주면 끝.
Brush your teeth. Now it's time to go to bed.
배달용기 세척.
It's time to go to bed.
배달용기 분리수거할 때
It's time to go to bed.
따뜻한 물에 베이킹소다 두세 스푼 넣고 흔들어주면 너무 살살 흔들었네요. 다시 다시 베이킹소다와 따뜻한 물 넣고 뚜껑 덮어 신나게 흔들어주고 한 번 더 헹궈서 분리수거하면 돼요.
Go to sleep. It's time.
It's time to go to sleep.
얼룩 제거. 스테인리스 제품 요리하고 설거지하다 보면 물때 자국과 얼룩이 군데군데 생기죠? 그럴 때 요 두 개로 이렇게 해보세요.
It's time to close your
물 조금, 베이킹소다 한 스푼, 식초 한 스푼 넣어주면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와요.
Close your eyes. It's time.
그 다음 팔팔 끓여줍니다. 물이 끓으면 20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식은 용액을 따라내고 흐르는 물에 헹궈주면 얼마나 깨끗해지는지 보세요.
Now it's time.
마른 행주로 물기를 깨끗이 닦아주면
Now it's time. It's time to dream away.
헌 것에서
Now it's time. It's time to
새 것으로 변신. 자주 사용하는 커피포트. 분명 열심히 세척했는데 물때 남은 적 있으시죠? 그럴 때 주전자에 베이킹소다 한 스푼과 식초 한 스푼 넣어주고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오면 물을 4분의 3 정도로 채워
Now it's time.
팔팔 끓여줄게요.
Now it's time.
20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식은 용액을 따라내고 흐르는 물에 주전자를 다시 한번 헹궈주세요. 물때가 깨끗하게 없어져요. 행주 삶기. 행주는 자주 삶아주는 게 좋다고 하죠. 베이킹소다 한 스푼 넣고 10분 정도 팔팔 끓이다가 불 끄고 10분 더 기다려줬어요. 여러 번 헹궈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베이킹소다는 오염물 제거 및 살균 효과까지 있다고 해요. 냄새 제거는 물론이고요. 냄새 제거하기. 실리콘 주방용품 냄새 제거할 때 이렇게 하면 좋다고 해요. 오래 써서 색배인 매트도 깨끗해지는지 함께 볼게요. 물, 베이킹소다와 주방용품을 넣고 3분간 끓여주기만 하면 돼요. 색배임은 조금 아쉬운데요. 과탄산소다 넣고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마스크 착용과 환기는 필수. 끓는 물에 과탄산소다 넣고 3분간 끓여줬는데 좀 나아졌죠? 냄새는 안 나는데 색배임은 기대한 것만큼은 안 나오더라고요. 너무 오래 써서 바꿀 때가 됐나 봐요. 싱크대 청소. 청결해야 하는 싱크대. 베이킹소다 뿌려서 부드럽게 문질러주고 물로 헹궈만 주면 얼룩 제거, 냄새 제거까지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탈취제. 베이킹소다는 나쁜 냄새도 잡아주고 흡착성이 좋아서 냉장고뿐만 아니라 신발장 등의 탈취에도 효과적이에요. 만들기? No no, 그냥 소분하기. 베이킹소다 덜어서 랩 씌워주고 구멍을 뚫어주면 끝이에요. 저는 신발장용 하나, 냉장고용 하나 만들었어요. 4에서 6개월 정도 사용하면 굳는데 굳으면 싱크대 청소할 때 사용하면 돼요. 과탄산소다. 그냥 쉽게. 베이킹소다보다 세네. 이거 쓰시면 돼요. 탄 냄비 복원. 베이킹소다로 안 지워진다면 청소 만능 가루인 과탄산소다 등장. 끓어오르기 직전까지 1, 2회 넣어주고 10분가량 팔팔 끓여주면 탄 자국이 녹아 물이 갈색으로 변했죠? 이제 세척하고 마무리해도 좋을 것 같아요. 주방 세제를 조금 넣어 꼼꼼히 세척해줬어요. 탄 냄비가 반짝반짝하게 복원됐어요. 싱크대 배수구 청소. 저는 배수구 청소한 지 얼마 안 돼서 간편 방법으로 청소했어요. 따뜻한 물로 먼저 불려주고 배수구에 과탄산소다 넣어서 뜨거운 물 붓고 잠시 기다렸다가 세척해주면 끝! 자주 청소해주면 하수구에 안 좋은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세탁통 청소. 드럼 세탁기 통 세척 이렇게 해요. 과탄산소다를 통 안에 넣어 무세제 통 세척으로 돌려줬어요. 문을 열어두어 자연 건조가 될 수 있도록 해줘야 해요. 반짝반짝하죠?
얼룩 제거. 과탄산 소다를 이용해 커피 얼룩을 지워볼게요. 미지근한 물에 과탄산 소다 넣고 잠시 담가두었다가 살살 비벼 빨고 헹궈주면 얼룩 어딨어요? 삶아 빤 듯 개운해요. 샤워기 호스 청소. 샤워기 호스 물때 눈에 딱 띄는 날이 있죠? 그럴 때 헤드 분리해서 수전에 비닐 걸고 호스기 둘둘 말아서 따뜻한 물과 과탄산소다 넣어줍니다. 환기해주고 마스크, 고무장갑도 필수. 물때가 잘 불도록 20분 방치해 두었다가 칫솔질 해줍니다. 아이고, 이제 물로 세척해주면 반짝반짝해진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깨끗해져요. 화장실 청소할 때 진짜 좋은 구연산. 저는 이렇게 써요. 샤워기에 헤드 오염이 있을 때 헤드 분리해서 따뜻한 온수에서 구연산을 잘 풀어줍니다. 물때 낀 샤워헤드를 쏙 담가줍니다. 30분 정도 불리면 이물질이 이렇게 나와요. 칫솔이나 부드러운 수세미로 잘 닦아줍니다. 구연산은 강산성 성분이라서 알칼리성 성분인 물때 제거에 효과적이에요. 샤워헤드의 재탄생. 나머지 욕실 청소요. 따뜻한 물과 구연산 섞은 구연산 물 하나면 다 돼요. 온수로 불리고 구연산 물을 욕조, 수전, 하수구, 변기에 뿌려 10분간 방치했다가 부드러운 수세미나 솔 등으로 깨끗하게 세척해주면 끝이에요. 물기 제거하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어때요? 엄청 깨끗해졌죠? 배구관은 천연세제니까 막 써도 된다고 생각하면 오해예요. 다른 독한 세제들보다 착한 세제는 맞지만 제품에 맞는 사용법과 용량을 지켜야만 몸에 독이 되지 않고 세정 효과도 볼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